네, 마지막으로 정의당 황순식 후보의 시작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의왕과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국회의원 후보 기호 6번 황순식입니다. 저희 정의당은 거대 양당의 위성정당들 때문에 6번이 되었습니다. 후보자는 1번, 2번, 3번 다음이 6번이고 비례대표는 3번부터 시작합니다. 정치가 아주 뻔뻔해졌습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꼼수 정치, 이번에는 반드시 심판해 주십시오. 불경기에 코로나까지 겹쳐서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치는 민생을 가장 먼저 챙겨야 합니다. 하지만 공보물에는 막연하게 경제를 살리겠다, 정권을 지켜달라는 구호와 동네별로 원하는 것 다 해주겠다라는 공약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국회의원에 나서면서 우리나라를 그리고 국민의 삶을 어떻게 바꾸겠다는 건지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는 가장 먼저 주택정책의 판을 바꾸겠습니다. 청년들은 보금자리를 구하지 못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저의 공약인 1억 원대 30평형 내 집 충분히 가능합니다. 공공의 토지를 활용하여 건축비만 임대료로 부담하도록 하면 됩니다. 정치를, 우리 삶을, 이 나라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저 기호 6번 황순식을 선택해 주십시오.
네, 네 후보자들의 시작 발언을 모두 들어봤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정의당의 황순식 후보의 마무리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으로 당선되면 기적이다, 이런 말씀을 종종 듣습니다. 네, 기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1억 원대 30평형 내 집, 좋은 공공임대주택 공급에 동의하신다면 저를 찍어주십시오. 자랑스러운 의왕과천의 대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선거에 출마한 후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참 어려운 길을 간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바른 정치, 정의로운 정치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편하고 빠른 길만 선택해서는 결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낙하산, 전략공천 또는 비례대표, 진보정당 소속으로 벌써 8년 전인 만 34살에 전국에서 최연소 시의회 의장을 했던 접니다. 왜 그런 유혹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저 황순식은 아무리 어려워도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길을 가려 합니다.
지금의 정치와 삶에 충분히 만족하신다면 1번을 찍으셔도 이해하겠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좋았으니 과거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2번을 찍으셔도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정치를 바꿔야 한다, 또한 우리의 삶이 지금보다 나아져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저 기호 6번 황순식을 꼭 찍어주십시오. 기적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거 문제 황순식이 해결하겠습니다. 기호 6번 황순식. 황순식을 선택하면 시민이 행복합니다. 기호 6번 황순식.